아, 엄마. 아, 우리 상식이 한 2시간만 좀 봐줘요. 에? 아, 지방에 가셨다고요? 아, 예, 알았어요. 아, 이거 지방에 가셨다는데?
지방에? 어떡하지?
아, 상식아, 너 어떡하냐? 어?
갑작스러운 일로 아이를 돌볼 사람이 필요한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. 이럴 때 시간제 보육 서비스를 이용해 보세요.
선생님, 저희 상식이 2시간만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걱정하지 말고 다녀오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다녀오세요.
고맙습니다.
시간제 보육 서비스는 시간당 보육료를 내고 아이를 어린이집이나 육아종합지원센터에 맡기는 서비스입니다. 보육료는 시간당 4,000원인데요. 6개월에서 36개월 미만 아이를 돌보며 양육수당을 받는 가정은 보육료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맞벌이 가정은 시간당 1,000원만 내면 되고요. 그 외 가정은 2,000원만 내면 됩니다. 이용 시간은 맞벌이 가정이 월 80시간, 그 외 가정은 월 40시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시간제 보육 서비스는 어디서 신청하면 될까요? 시간제 보육 서비스는 인터넷 임신육아 종합 포털 아이사랑에서 신청하거나 1661-9361로 전화해 자세한 내용을 문의하세요. 오늘의 원포인트 생활상식, 시간제 보육 서비스. 시간당 보육료를 지불하고 아이를 어린이집이나 육아종합지원센터에 맡길 수 있는 서비스이며 6개월에서 36개월 미만 아이를 돌보며 양육수당을 받는 가정은 보육료의 50% 이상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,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.